야, 살아있네. 어, 살아있어.
아, 왔어요? 아, 오세요. 들어오세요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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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 아, 반갑습니다.
아유, 키가 크시구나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의자를 하나 더. 예, 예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네.
예.
아, 반갑습니다.
어, 야. 야, 티비로 볼 때랑 또 이렇게 많이 다르시네.
어우.
예?
아버지가 저 자리에 얼마나 있을 것 같아? 오 년? 너 나 때문에 너네 아빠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지? 어?
눈은 되게 선하게 생겼는데?
아, 네.
그러니까요. 야, 그 드라마에서 그냥, 예.
어.
확실히 연기자 연기자네. 드라마 되게 못되게 생겼, 못되게 나오는 줄 알아.
어, 그러니까. 아, 박서준 너무 괴롭혔어.
드라마 덕분에 저도 이렇게 좀 주목받고 하는 것 같아요.
예, 정말 보석 같은 분을 드라마를 통해서 저희가 찾아냈습니다.
월, 원래 성격이 그런 건 아니죠?
아야, 다릅니다. <laughs> 연기죠, 연기.
가감 없으셔.
안보현 씨 롤모델이 대표님이시죠.
네, 저 진짜.
어, 아, 그래요? 왜?
왜, 왜, 왜?
네, 저, 저 인터뷰 때 항상 근데 그 기자님들이 많이 물어보세요. 롤모델이 누구냐. 배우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제 대표님을 항상.
응. 음식 좀 하시게요?
아니요, 음식에 관심도 많고요.
응, 응, 응.
대표님의 약간 그 재능 기부하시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서.
아, 그런 척하는
아,
어,
거예요.
아 근데 저, 저, 저 진짜 완전 팬이거든요.
야, 어, 아, 그래요? 아, 다 제치고?
예, 예, 제가 옛, 옛날부터 계속 인터뷰 때 계속, 예.
그래요? 아유, 되게 더, 더, 더 잘해야겠는데.
아, 아닙니다.
야,
아닙니다.
파티 앉아서.
어,
롤모델님, 롤, 롤모델님.
네, 그, 그 인터뷰를 보고 섭외를 했는데 다른 스케줄 취소하고.
<laughs> 예.
아, 그러신 거예요?
아, 아닙니다. 아, 너무 출연한다, 꿈만 같은 일이기도 했고, 또 직접 뵐 일이 이렇게 없을 것 같았는데, 이런 방송 기회로 또 네, 너무 행복합니다.
네.
<laughs>
야.